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임종윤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가장 기본입니다. 기본 포트폴리오, 수익률이 나는 제품으로 연구가 돼야 되고 비싼 약 위주로 출시가 돼야 되는 거고, 꼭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가장 필요한 약이 우선적으로 개발돼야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어떻게 보면은 제가 공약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경험했던 이미 트랙 레코드를 갖고 있는 수익률과 사업부 운영 경험을 그대로 그룹 전체로 확대시켰을 때 저는 상당 부분 저희가 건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. 지금 현재 한미약품은 10% 미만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예를 들어서 25%대로 올라간다면 단순 수학적으로 계산해도 저희가 지금 시총이 어느 정도 더 value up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연적으로 저희가 제품 라인업에서 더 좋은 이익률이 있는 제품으로 계속 런칭을 한다 할지언정 어느 세월에 1조를 도달하겠습니까? 더 기가 막힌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융공학을 생각해 봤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들한테는 지금 마케팅 부서라는 데가 있는데 마케팅 부서가 돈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다른 회사는 마케팅 회사가 없습니다. 마케팅 부서가 없는 회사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회사는 우리가 그룹 내 회사인데 마케팅 부서를, 사업부를 인수하고 싶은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요. 그러면은 그 마케팅 부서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친분이 있는 회사에 매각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매각 대금이 들어오겠죠. 이건 영업 외 이익으로 잡힐 수 있는 부가수익이라고 볼 수 있고, 지금 방금 이런 어떻게 보면 financial engineering 같은 경우에는 코스트를 덜어냈기 때문에 순이익에서 비용 부분을 낮춰줌과 동시에 부가수익으로 매각 대금을 받을 수가 있겠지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런 부분들도 고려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는 scale up입니다. 한미약품은 450개의 화학약품을 이때까지 개발해봤고 in-house에서 공장에서 만들어봤고 허가증을 득해본 경험이 축적돼 있습니다. 450개의 화학약품을 만들어본 저희가 100개의 바이오 신약을 왜 못 만들겠습니까?
1조 이상 투자 유치를 할 공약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돈은 어디다 쓰이는 거냐? 가장 우선순위로 보여지는 것은 이제 한미가 그동안 450개의 화학약품을 런칭하고 개발하고 했던 그 역량을 그대로 100개 이상의 바이오 약품 생산에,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신약 연구가 아니라 100개 이상의 바이오 약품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노하우, 이것이 저는 진정한 한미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차별화할 겁니다. 저희는 개발 전문회사가 되는 것이고, 양은 적지만 그 볼륨은 적지만 만일에 팬데믹 상황이 다시 와도 오더라도 저희가 꼭 필요한 바이오 약품은 반드시 한미 공장에서 만들어낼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. 그게 결국 저희가 자랑할 수 있는 가치가 될 것이고, 여러분들께서 의결권만 포기만 안 하신다면 제가 반드시 보여드리게 이 자리에서 약속드리고, 만약에 제가 실패한다면 저는 물러나겠습니다.
아직 신 회장님께서는 그 결정을 안 하신 상황인 것 같고, 그리고 경영을 하시는 분이시고 한미와 오랫동안 그리고 선대 회장님과도 친분도 있고 그리고 한미의 발전을 같이 봐오셨기 때문에 저희가 보기에는 그 현명한 판단을 하시지 않을까 봅니다. 사이언스 주총에는 물론 참석을 해야죠. 저희가 들어가서 저희 목소리도 내야 되고, <laughs> 장소 때문에 이슈가 좀 있었긴 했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얼굴을 보이고 같이 장소를 같이 앉아 있는 게 그래도 저희의 도리일 것 같습니다. 재단 의결권이 어느 쪽 한쪽으로 의결권을 줄 거다라는 거는 그거는 너무 빨리 판단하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. 의결권이라는 거는 그래도 이 절차가 있어서 이사회 분들께서 이걸 결정을 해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저희도 재단에서 이쪽으로 할 거다 저쪽으로 할 거다라는 얘기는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그 판단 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케미칼을 포기하느냐 아니면 바이오는 절대 아니고요. 그 대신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경제성을 좀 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바이오 약품들이 현격하게 값이 높습니다. 그래서 같은 어떻게 보면 생산을 하더라도 바이오 약물에 대한 그 너무 경제성이 높기 때문에 사실상 우선순위 하다 보면 바이오 약물 위주로 많이 해야 되고, 사실 그 부분을 한미가 조금 늦게 안 했죠, 아직까지. 일단은 말씀드린 금액은 그 이상으로 사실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제가 이 부분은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. 그러나 반드시 투자 유치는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같은 게 지금 대형 탱크로 지금 어떻게 보면 수만 톤급으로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는데, 저희가 구상하는 것은 그거하고 좀 반대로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배치 사이즈는 작고요. 그 다음에 그 대신 각종 그 상표권 출원 안 했는데 micro GMP라고 제가 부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사이즈고요. 그다음에 무인, 뭐 소형, 뭐 이런 어쨌든 팬데믹 이제 미래 생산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장점, 저희의 원래 헤리티지, 원래 그 개발 능력에 그 어떻게 보면은 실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희는 문제가 없는데 이게 되게 이거 인신 공격용으로 쓰이고 있는데 지금요. <laughs> 이게 뭐 우리가 돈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순자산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순자산이라는 게 뭐냐? <laughs> 재산이 있고 빚이 있고 결국에는 얼만큼 갚을 수 있고 남는 게 뭐냐, 이걸 보시면 되는데, 그 숫자가 사실은 개인의 순자산이기 때문에 공개가 안 되니까 알 수가 없는 거죠. 저 사람이 돈이 얼마나 있어서 얼마나 커버할 수 있는지. 근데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만약에 상속세 재원이 문제가 돼가지고 개인이 어떻게 보면 내 지분을 지킬 수 없는 상황이면 경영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만약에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제가 안 되면은 그냥 책임지고 뭐 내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이게 제가 진중하게 말씀드린 내용이고, 그만큼 저희는 여기서 아무리 계획이고 미래의 비전이지만 그래도 그만큼 저는 어느 정도 이거를 공약 또는 뭐 확실한 약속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고요. 저희는 원래 선대회장께서 64%까지 보유하고 계셨습니다. 저희는 67%를 목표로 지금 팔지 않고 더 매집할 것이고, 요번에 정기주총인데 정기주총 다음에 임시주총도 또 할 생각입니다. 여러모로 지금 이제 앞으로 더 커지고 그러면 뭐 사업 정관도 바꿔야 될 것 같고, 뭐 여러 가지 뭐 자사주에 대한 그 뭐 핸들링도 그렇고, 그래서 전혀 매각할 의사가 없고.